저는 선배님하고 처음 첫 씬 찍던 날 기억 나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런 그 너무 너무 리얼해서 <laughs> 제가 사실 그 연기하시는지도 몰랐었어요.
네.
이렇게 연기를 하시면 뭐 리액션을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뭐 선배님한테 그런 말씀을 직접 드린 적은 없었지만 저는 되게 좀 신기한 <laughs> 경험이었었거든요.
네.
그게 그, 그 연기처럼 안 보이는 게 전 너무 신기했어요.
<laughs> 네네.
그 너무 리얼해서 그 제가 그냥 뭐 흔한 표현이지만 좀 넋을 놓고 이렇게 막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.
네네.
네, 그랬어요. 저는 그냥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뭐, 뭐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이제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하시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긴장 아닌 긴장을 하게 되는 이유는 선배님이 이렇게 진짜처럼 하시는데 제가 가짜같이 해서 씬이 망쳐지면 안 되잖아요.
어. 네. 네. 네.
그런 것 때문에 좀, 좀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손석구 씨랑 어떤 유- 어떻게 보면은 이 드라마에서 가장 끈질기게 대립각을 갖게 되는 인물인데 어, 굉장히 뭐라 그럴까, 처음 같지 않은 그런 익숙함과 어떤 캐릭터 분석의 집요함으로 인해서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. 편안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뭐 손석구 씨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 나오, 나오지는 않았지만 우리 저, 저, 저 홍기준 씨, 김홍파 씨, 그리고 또 배진아 씨, 또 저 어, 김민 씨라고, 예. 그런 후- 후- 배우들이 아주 뭐라 그럴까, 지금 여기 있는 저희들과 어우러져서 굉장히 그분들의 연기를 보는 어떤 맛도 있을 겁니다. 예.